안녕하세요. 웹디자인 기능사 실기, 실기 문제풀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웹디자인 기능사 실전 문제를 풀어보게 될 텐데요. 어, 일단 출제 기준이라든지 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넷 들어오셔서 고객 지원 들어오시고요. 여기서 자료실에서 공개 문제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시다 보면 네 번째 정도에 나올 거예요. 이 파일은 내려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여러분 예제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들어가셔서 다운받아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열기 하겠죠. 자, 국가기술 자격 실기시험 문제라고 나오죠. 여러분이 시험, 실기시험 보실 때 어, 이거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제목 똑같이 나오고 전부 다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이제 어, 실제 작업하는 부분만 틀리게 지, 진행이 되겠죠. 자, 어, 이거를 굉장히 자세히 보셔야 돼요. 예, 여러분이 어, 실기시험을 보실 때 떨어지는 분의 거의 반수 이상이 이 내용 자체를 잘 안 보셔서, 예, 원하는 거를 제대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기본 실력만 되신다면 요 내용만 제대로 이, 어, 확실하게만 익히신다면 여러분이 어, 시험 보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거예요. 자, 어, 좀 보시면은 요구사항을 준수해서 주어진 자료, 자, 수험자 제공 파일이라고 나오죠. 예, 요거는 바탕화면에 폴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어, 하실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용해서 시험에 오 메가 용량이 초과되지 않게 저장 후 제출하는 거죠. 자, 중요합니다. 오 메가입니다. 오 메가. 여러분이 작업하시다가 중간에 어, 용량을 대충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포토샵에서 어느 정도 작업을 해서 용량을 한번 확인해보고 들어가면 좋겠죠. 그죠? 만약에 아무래도 이게 용량이 안 된다 그러면 어, 압축을 좀 많이 해서 이미지가 약간 떨어지더라도 어, 이 오 메가 안에 들어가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웹페이지 코딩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표준, 그쵸? 예, 표준 준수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구사항에 지정되지 않은 요소들은 자유롭게 디자인하시오. 그죠? 요구사항에 지정되지 않은 요소. 자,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요구사항이 있는 건 반드시 그대로 하셔야 되고, 별다른 얘기가 없는 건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본문에서 지시하지 않은 wireframe 영역 비율이라든지 레이아웃, 글씨체, 색상, 크기, 요소별 크기, 이런 것들은 주제에 맞게 디자인을 하시면 되겠어요. 보통 보면 어, 글씨 서체 같은 것들은 어, 거의 지정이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역이 이렇게 이렇게 구분돼 있을 때 그 영역에 이 픽셀 수는 지정이 돼 있어요. 로고가 들어가는 구간이라든지 메인 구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정이 돼 있는데 그 안에서 세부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얘기는 어, 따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부분은 알아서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요구사항이죠. 자, 여기는 어, 기출문제에 한번 나왔던 거를 여러분이 참고하시라고 올려놓은 거니까, 예, 요거는 참고하세요. 유진건설 홍보를 위한 웹사이트 제작. 예, 이제 실제로는 이게 아니죠. 이건 예전에 나왔던 문제예요. 자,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제작하고 독창적인 뭐 건축문화 메인 페이지를 제작하시오. 그죠? 자, 요구사항 잘 읽어보셔야 돼요. 자, 메인 페이지를 디자인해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기반에 제작합니다. 그 다음, 자, 이 부분이에요. 이때 jQuery 오픈소스와 이미지, 텍스트 등이 제공된 리소스를 활용하라는 거죠. 자, 이, 어, 폴더 안에 보시면 이제 수험생용 폴더가 바탕화면에 있을 거예요. 그 안에 보시면 jQuery 오픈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를 활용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이미지도 있죠. 그것도 활용하셔야죠. 여기서, 어, 이미지를 활용하라고 그랬는데 이 이미지를 하나도 안 썼다. 어, 그럼 당연히 안 되겠죠. 감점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텍스트. 자, 여기에, 어, 웹에 페이지에 들어가는 뭐 공지사항이라든지 이런데 텍스트 들어가는 텍스트를 안 쓰시고 여러분이 멋대로 쓰시면 그것도 안 되겠죠? 예. 여기서 제공하는 건 무조건 쓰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의 캐릭터 세트은 유티에프 팔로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건 한글 할 때 많이 쓰이는데 이 유티에프 팔로 하면 어디서 보든 똑같이 나오는 거죠. 예, 유티에프 팔. 이것은 어떤 뭐 몇 회를 보든 간에 항상 유티에프 팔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아예 그냥 유티에프 팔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컬러 가이드라고 나오죠. 주조색, 보조색, 배경색이죠. 자, 요거는 웹페이지가 있을 경우에 자, 배경, 전체적인 배경 컬러는 뭘로 하는 거예요? 이 배경색으로 지정을 하는 거고요. 보조색은 일단 주조색은, 어, 로고 같은 거 들어가는 그런 기본 컬러가 되겠고요. 보조색은 그거를 이제 또 보완하는 컬러가 되겠죠. 예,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이제 작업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요게, 어, 실기 시험 문제 첫 번째 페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자, 이렇게 나오죠. 이게 잘 보셔야 돼요. 자, 조금 확대를 한번 해서 보도록 할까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헷갈려 하세요. 자, 이거부터 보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나오는 요 부분부터 먼저 보세요. 자, 지금 구성을 잘 보시면 자, 이 부분이 에, 웹페이지 되는 부분이 되겠죠. 예, 이 부분이. 자, 그 다음 보시면 여기에 로고가 들어가고 여기에 메뉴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가지 메뉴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게 뭐예요? 이 위에 있는 아, 인덱스 페이지의 메인 메뉴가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죠. 그래서 메뉴 일, 메뉴 이, 이게 메뉴 일, 메뉴 이, 메뉴 삼, 메뉴 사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 번 보셔서 완전히 눈에 익히셔야 돼요. 아, 이게 눈에 안 익으면 실제 시험할 때는 좀 당황하고, 그 다음에 이걸 또 읽고 보고 하느라고 이 시간이 많이 흘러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눈에 익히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나오는 서브 메뉴라고 돼 있죠, 지금. 그죠? 서브 메뉴들. 이게 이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을 보시면, 어, 여기 세 개인데, 여기는 네 개네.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것 때문에 헷갈리시는데, 이거는, 어, 서브 메뉴가 있다는 뜻이지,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네 개로 만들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유도리 있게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인사말, 조직 구성도 오시는 길이 이제 여기 들어가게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전원주택, 도시재생, 인테리어는 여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이것도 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자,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이는지는 이건 지금 아직 설명은 안 나왔어요. 그건 이제 나중에 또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이거를 이제 wireframe이라고 부르죠. 그죠? 예, 이건 site map이라고 부르고요. 예, sub map, 메인 메뉴죠. 자, 이거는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예, 자, 로고 넣고 그 다음에 회사 소개, 사업 영역, 입주 정보, 고객센터가 여기에 각각 들어가게 되는데, 자, 이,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예요? 천이백 픽셀이라는 뜻입니다. 천이백 픽셀. 자, 이거를 백 퍼센트 브라우저의 넓이로 봤을 때, 자, 여기가 천이백 픽셀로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메인 메뉴랑 로고가 들어가는 구역이 백 픽셀입니다. 백 픽셀. 이거를, 아, 이거 넣다 보니까 이게 로고가 너무 커졌다. 그래서 백오십 픽셀로 한다. 감점이죠. 예. 이런 거는 무조건 맞춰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미지 슬라이드가 나오, 나오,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 구간이 이미지 슬라이드 부분이에요. 자, 이미지가 슬라이드 뭐예요? 계속 바뀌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그 다음 화면이 나오든지 계속 그 다음 화면이 나오든지 위아래로 바뀌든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 이 메뉴 있죠. 메뉴. 메뉴에 이게 겹쳐 있죠. 이 겹치는 게 아니에요. 사실 원래는 이게 안 보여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지금 슬라이드 되는 구역이에요. 그죠? 여기 위에 메뉴들이 있어요. 원래는 이 상태이다가 제가 마우스를 여기다 얹으면 그때 이게 뜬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전에는 안 보이는 겁니다. 자, 요거 마우스를 얹었을 때 얘가 뜨는 거, 요런 것들을 뭘로 구현하는 거예요? 뭐 자바스크립트라든지 뭐 jQuery라든지 이런 것들로 구성을, 어, 구현을 하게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마우스를 여기 있는 메뉴에 얹지 않았을 때는 이 아래에 있는 서브 메뉴들이 뜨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는 얘만 나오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이미지 구역이 삼백 픽셀이에요. 삼백 픽셀. 그런데 보시면 이 서브 메뉴의 크기는 지정이 돼 있습니까? 안 돼 있죠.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잡는 거죠. 네, 아주 뭐 작게 해서 백 픽셀로 하셔든지 백오십으로 하시든지 이백으로 하시든지 요 구역에 따로 말이 없습니까? 요거는 무조건 여러분이 알아서 잡습니다. 거의 이 구역은 말이 없을 거예요. 예, 이건 다 여러분이 알아서 잡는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슬라이드가 되는 메인 구역은 무조건 지정이 돼 있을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요것은 어떤 몇 회차를 보던 뭐 똑같아요. 이건 항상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지사항, 갤러리, 배너 들어가는 구역이 있죠. 자, 여기서 공지사항은 텍스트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공되는 텍스트를 공지사항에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이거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제공을 할 거예요. 자, 갤러리. 그렇죠? 예, 요 갤러리는 뭐 다른 걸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유진이라는 업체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거기 때문에 갤러리라고 나왔는데, 어, 실제로 이제 다른 뭐 웨딩이라든지 뭐 여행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부분은 이제 바뀔 수가 있겠죠. 예, 배너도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footer죠, footer. 예, 자, 여기는 이백 픽셀이죠? 이백 픽셀. 그 다음에 여기 패밀리 사이트라고 나오죠. 예, 그 다음에 하단 메뉴, 그 다음에 copyright 이렇게 지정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공지사항 갤러리 별도 구성이라고 나와요. 이것은, 어, 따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클릭을 했을 때 공지사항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 원래대로 뜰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뒤에 가야 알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뭐 거의, 어, 이 위에 나오는 모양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니까 별도 구성으로, 어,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레이어 팝업 창이죠. 예, 이거는 뭐예요? 팝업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어, 뭐 여기를 클릭하든 여기를 클릭하든 어디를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웹페이지 안에 위에 이 타이틀이 하나를 띄운다는 얘기죠. 그죠? 예, 요거, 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요것도 뭐 여러 가지 다른 걸로 이용을 해서 쓰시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요런 부분들이 어디서 제공하는 거예요? 예, 여기 있는 자바스크립트, 오픈소스, jQuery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됩니다. 리소스가. 그래서 여러분이 그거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본격적으로 이제 내용이 나오죠. 세부 영역별 지시사항이죠. 예, 자, 보시면 로고는 header 폴더에서 제공한 로고를 삽입한다. 그죠? 예, 로고의 색은 과제명에 맞게 반드시 변경하여야 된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이 폴더에서 제공하는 로고의 컬러를 바꿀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왜냐하면 자, 이 header 폴더에 저장된 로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것은 그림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 아니고 그림이에요. 제이피지나 피엔지 같은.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컬러를 바꿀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로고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따주셔야죠. 네, 따서 그대로 그린 다음에 다시 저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로고의 크기 변경 시에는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해서, 그죠? 무슨 얘기예요? 로고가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로고를 요 안에 넣어야 돼요. 또는 이 안에 넣어야 돼요. 그렇다고 얘를 잡아 당겨 가지고 이렇게 찌그러지게 만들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로고를 이 구역 안에 넣어야 된다고 한다면 요거를 비율대로 축소를 해서 딱 맞게 넣으시라는 얘기예요. 잡아 당겨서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거 배점이죠? 예, 요거 확인합니다. 예, 요거 기억하시고요. 비율대로. 로고는 비율대로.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색은 과제명에 맞게 변경해야 된다. 그죠? 그것은 어디에 나온 거다? 여기에 주조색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 그 다음에 로고 파일을 열어보면요. 예, 폴더에 제공된 로고라고 나오죠. 거기에, 어, 로고색이 뭐라고 지정이 아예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그 색대로, 지정한 색대로 지-, 저, 적용시켜야 되겠죠. 그죠? 예, 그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 아, 메뉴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뉴 구성 보면 사이트 구조도를 참고해서 메인 메뉴와 서브 메뉴로 구성한다고 나와 있죠. 그죠? 예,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구조도를 참고해서 만드는 거니까 여기를 보시면은요. 네, 요거죠? 요걸 보고 참고해서 만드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 메인 메뉴 효과, wireframe 참조라고 하죠. 막 앞에 본 게 이게 wireframe이에요. 예, 요게 아, wireframe을 참조. 자, 마우스를 메인 메뉴 중 하나의 마우스를 올리면 mouse over 하면 하이라이트가 되고 벗어나면 하이라이트 해제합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메인 메뉴가 이렇게 있어요. 하나 있고 두 개 있고, 그죠? 예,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어, 얹게 되면, 마우스가 이렇게 얹혀지게 되면 하이라이트가 되라는 얘기는 여기 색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벗어나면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자, 마우스 올리면 서브 메뉴 영역이 부드럽게 나타나면서 서브 메뉴가 보이게 되겠죠. 이렇게 뜨는 거죠. 예, 여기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메인 메뉴에서 마우스 커서가 벗어나면 이 서브 메뉴도 부드럽게 사라져야 되겠죠. 서브 메뉴 영역은 메인 페이지 컨텐츠를 해서 배경 색상을 설정한다. 고려해서. 그죠? 이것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죠. 이것은 여러분이 알아서, 어, 지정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브 메뉴도 마우스를 올리면 하이라이트가 되고 벗어나면 해제가 되겠죠. 마우스 커서가 메뉴 영역을 벗어나면 부드럽게 사라져야 되죠. 그죠? 자, 이게 header 부분, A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header A 부분, header A 부분이 여기죠. 자, 여기 있는 header 부분입니다. 이렇게. 그죠? 예. 하지만 마우스가 얹혀지지 않았을 때는 이 구역은 보이지 않는 구역이다. 이 구역은 보이지 않는다. 그죠? 예. 마우스를 얹었을 때만 이렇게 나타나는 구역이 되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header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라고 나오죠? 슬라이드는 뭐의 어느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 이미지 슬라이드 부분이죠. 예. 이건 없는 거예요. 위에 거, 이 서브 메뉴. 예. 이 부분에서 자, 이미지가 계속 바뀌는 그런 구역이 되겠죠. 자, 보면요. 이미지 슬라이드, 슬라이드 이미지 제작, 그죠? 자, 폴더에 세 개의 이미지가 제공되는 거예요. 이걸로 여러분이 제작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세 개의 자, 텍스트를 각 이미지에 적용하되라는 얘기는 이미지 세 개를 무조건 쓰란 얘기죠. 두 개 쓰고 하나 쓰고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예, 이것은 여기서 딱 설정을 해 줬기 때문에 무조건 세 개 쓰셔야 돼요. 그리고 텍스트에 글자체나 굵기, 색상, 크기를 적절하게 설정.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잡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독창성이 드러나도록 제작한다. 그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어, 뭐 이렇게 이미지 슬라이드 부분이 자, 이 구역에 있어요. 그래서 세 개의 텍스트가 뭐 나와야 되는데 텍스트를 너무 조그맣게 썼다든지, 예, 그 다음에 이 이미지 배경색과 구분이 전혀 안 되게 썼다든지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감점 되겠죠. 감점. 예, 요런 것들은 여기서 글자체, 굵기, 색상, 크기를 적절하게 설정하라는 얘기는 글자체는 어때요? 글자체는 어, 그다지 크게는 뭐 영향이 없겠죠. 굵기는 어떠겠어요? 굵기는 영향이 있죠. 너무 얇으면 안 보이니까요. 그죠? 일단 가독성을 높이라고 그랬으니까 글씨가 잘 보여야 된다는 뜻이에요. 즉 굵기, 색상, 크기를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된다. 그죠? 예, 글자체는 뭐 적당히만 잡으면 되겠는데 요런 뒷부분은 여러분이 잘못 잡아버리면 예, 가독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감점 요인이 됩니다. 예. 자, 이걸 자세하게 하는 얘기는, 하는 이유는 이 굉장히 이 중요한 거예요. 이 문제지를 얼만큼 여러분이 잘 이해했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틀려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잘 읽어보시고 완전히 뭐 숙지를 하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